일단 그림을 그려봅시다. 지수랑 로그랑 둘이 역함수 관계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둘러싸인 영역인 거 보면 영역의 내부 또는 경계가 x, y가 모두 자연수입니다. 1사분면 생각을 하면 되는데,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게 지금 이런 지수함수랑, 너무 휘어졌다. 하여튼 이런 로그 함수랑 지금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인 거잖아. 맞죠? 그런데 너무 수치적으로 접근하는 것보다는 점의 개수가 4개라고 했으니까 이 4개가 될 수 있는 형태가 어떨까? 자연수니까. 그 부분으로 좀 돌아가서 생각을 해보자고. 그렇다면 이 부분에 있는 점이 4개가 되려 그러면 어떻게 되면 4개가 될까? 가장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형태는 이런 형태겠지. 그 다음에 아닌 거 포함되지 않아야 될 거는 뭐 파란색 점으로 이런 정도로 표현을 해봅시다. 그리고 이제 이 둘이 대칭 형태인 거 아니까 뭐 지수만 생각해봐도 어떻게 지나가면 괜찮을까? 여기를 이런 형태로 지나가는 거는 아니겠죠. 그 다음에 여기를 가로질러 가서 쉽게 생각하면 교점이 여기 생기는 지수함수가 이런 형태로 지나가게 되고, 얘 앞에서 y는 x랑 교점이 만나버리면 반대편에서 로그 함수도 이런 형태로 와서 요 앞에서 만나줄 거니까 그럼 여기면 4개면 되겠죠. 그럼 여기 다시 지수를 쳐다보면 지수는 어떻게? 밑에서 올라오는 건 상관없으니까 이 점보다는 아래쪽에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사이를 지나가고 이 점은 포함을 하면 안 되잖아. 아니지. y는 x랑 y는 x 부분이랑 요쪽에서 만나는 정도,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. 그러면 지수, 로그, 지수에서는 이쪽 방향이다라는 말은 이쪽 방향이다 같은 말일 테고, 그 다음에 이쪽에서 만난다라는 말은 로그로 치면 이 부분 좀 좁지만 이 부분이 아래쪽에 오면 되는 거고, 요 부분에서는 이쪽으로 옆으로 가야 되고가 y로 표현하기에는 좀 애매하니까 이쪽이 좀 나아 보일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래서 요쪽 부분에 대한 표현과 요쪽 부분에 대한 표현이랑 두 가지를 만족하는 걸 한번 찾아봅시다. 자, 지수에서 2,1, 2를 대입했을 때 지수의 함수 값은 1보다 작아야 되겠다. 그러면 지수함수 여기에서 2를 대입하게 되면 3의 제곱 마이너스 n, 얘는 1보다 영역 내부 또는 경계. 그러면 등호 들어가도 되겠죠. 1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고. 그 다음에 로그 함수 3을 대입했을 때는 3보다 작아야 되겠다. 로그 3에 3 더하기 n은 3보다 여기는 등호 빠져야 되겠죠. 3보다 작아야지만 만약에 3,3 지나버리면 얘도 포함을 시키겠죠. 그럼 안 되는 거니까 여기는 등호를 빼고 넘기면 27, 9 빼기 8, 8보다는 n은 크거나 같고 여기에서는 27, 24. 그러면 이 조건들 이해됩니까? 여기서는 왜 로그를 선택했을까? y로 비교하려고.